안녕하세요. 좋은밭TV입니다. 오늘은 비트를 수확하려고 밭에 왔습니다. 이 비트는 4월 6일에 씨앗 파종으로 심었는데요. 비트는 보통 심은 지 60에서 70일 정도면 수확이 가능한데 저는 한 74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수확 시기가 살짝 조금 넘었는데 지나가면서 봤는데 비트가 엄청 커 보여서 오늘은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비트는 아삭한 식감과 풍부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비트의 붉은 색소는 베타인이라는 성분으로 세포의 손상을 억제하고 항산화 작용을 해서 암 예방과 염증 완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토마토의 8배에 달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건강 작물로서 빼놓을 수 없는 작물입니다. 특히 비트는 특별한 병충해도 없는 작물 같아요. 비트에 벌레가 싫어하는 향이 있어서 그렇다고 하는데, 자, 그러면 비트가 얼마나 크게 자랐는지 수확해 보겠습니다.
곁에서 보기에도 아주 잎이 크고 안 캐봐도 어마어마하게 큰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비트 잎이 장난 아니게 큽니다.
네, 엄청 크죠?
지금 여기 우와, 지나가면서 봤는데 이게 비트인지 무인지 <laughs> 대박인데요?
우와, 이거 보시죠? 우와,
비트가 아니라 이건 무 같아요.
순무 같네, 순무.
얘는 순무 같고 옆에 거는 무, 반절짜리 무. <laughs> 와, 여기
저희가 비트 좋아해서 매년 봄, 가을로 재배 먹잖아요.
맞아요. 네.
비트는 재배해도 참 후회가 없는 작물 같아요.
저는 비트를 건조기에다가 건조까지 시켜가지고 비트 차로도 먹거든요. 비트가 간에 좋다 그래서 비트 차도 먹고, 그 다음에 ABC 주스 사과랑 비트랑 캐럿이랑 당근이랑 같이 넣어서 주스도 비트 수확하고 나면 같이 갈아 먹고, 그냥 생으로 먹어도 약간의 그 향만 좀 빼면 그것도 맛있어요. 재배. <gasps> 우와, 비트 거름이 잘 돼서 그런지 비트는 항상 잘 되지 않았나요? 비트를 심기만 하면 비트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런가요?
제가 재배 잘해서 그래요. 예.
맞아요. 저희 친정 오빠가 농사를 지시는데 저기도 주말 농장으로 하시는데 비트를 올해 안 심었길래 왜 비트 안 심었냐고 제가 여쭤봤더니 비트 농사가 잘 안 된다고, 그래서 비트를 안 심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다, 우리는 항상 비트 심으면 잘 되는데.
제가 올해,
비결이 뭐예요?
아이고, 이건 뭐, 우와, 이게 개미 집을 지었네.
<gasps> 뭐야 얘는. 상처가 났는데 개미 집을 지어놨네요. <laughs> 살짝.
아이고, 이거 알 좀 봐.
우와.
이거 내가 개미 집 다 부셨네.
비트 농사 비결이 뭘까요?
아, 글쎄요.
<laughs>
<laughs> 그냥 제대로 심는 시기에 제때 심고, 거름만 넣고, 비트는 이거 뭐 저기 그 농약 할 것도 없습니다.
거름을 잘해서.
완전 유기농입니다.
그쵸.
그냥, 밑거름만 주고, 제때 심을 때 한 3월이나 3월 말부터 심으면 되거든요.
농약 한 적이 없잖아요.
이렇게 저온성 작물이어서 저온에 이렇게 잘 자라기 때문에 너무 늦게 심으면 밑이 안 굵어집니다. 그래서 저온성 작물로 일찍 좀 심어야 되고, 저는 두 번 나눠서 심었어요. 한 2주 간격으로. 이만큼은 한 3월 6일날 심고, 이쪽 이만큼은 이제 2주 후에. 좀 잎이 좀 작죠?
뒤쪽은 그렇죠. 좀 작네요.
예.
그죠? 여기까지는 크고, 잎이 엄청 크거든요.
여기까지는 이렇게 심고요. 2주 후에 심어서 저건 6월 말에나 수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잎이 금방 수확한 거보다는 좀 작거든요. 그래서 한 얘는 3주 후, 이거는 좀 이따가 수확해도 될 것 같고요. 이야.
이거 어떻게 먹으면 좋은가요?
비트는 비트 장아찌를 담아도 좋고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건조기가 있으시다면 이거를 무 말랭이처럼 이렇게 크기를 잘 잘라서 건조기에다 넣어서 비트 차로 드시면, 계속 꾸준히 드시면 간에 좋습니다. 비트차 맛있거든요. 그리고 ABC 주스, 비트 넣어서 주스를 갈면 색깔이 너무 예쁘거든요. 그냥 생으로 드셔도 괜찮아요. 비트는 봄과 가을 재배가 모두 가능한데요. 봄에 혹시 못 심으셨다면 8월에 파종하면 가을 재배도 가능합니다. 아직 못 심으신 분들은 가을에 꼭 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8월에 또 비트를 심어서 겨울에 또 먹으려고 봄과 가을 재배 두 번 다 할 거거든요. 정말 키우기 쉽고 거름만 두둑만 높게 해서 잘 하신다면 비트 재배 쉬우니까요. 꼭 텃밭에 한쪽을 할애해서 비트를 재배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